안녕하세요. 후쿠오카 수앤류의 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백엔샵과 삼백엔샵에서 구입한 구입템을 소개하려고 해요. 일본 생활 이십 년차 수의 추천템도 소개하니까요. 재밌게 봐주세요. 여기는 다이소, 스탠다드 프로덕트, THREEPPY가 함께 있는 하카타역 버스터미널 오 층이에요. 일본 인기 삼백 엔샵 네 곳 자세히 소개한 영상 제 채널에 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꼭 체크해주세요. 요 영상 만들면서 보니까 사야겠다 싶은 게 하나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쇼핑하러 왔어요. 여기는 유메타운 쓰리코예요. 하카타역 쓰리코에 비해 역시 유메타운점이 제품이 더 다양해요. 쓰리코는 매월 약 팔백 종류의 신상품이 개발되어 그만큼 상품 교체가 빠르다고 해요. 필요한 게 없어지기 전에 바로바로 구입해야겠어요. 여기는 유메타운 이 층에 있는 이루시 삼마루마루예요. 백엔샵, 삼백엔샵에서 사온 것들이에요. 이 중에서 몇 가지 같이 보면서 소개할게요. 먼저 다이소에서 산 거부터 같이 볼게요. 욕조용 핸디클리너예요. 욕실 바닥, 벽, 욕조 등의 물때가 세제 없이 물만으로 제거된다고 해요. 이렇게 된 게 청소하기 편한 것 같아요. 며칠 후에 저희 집에 브이아이피 손님이 오시거든요. 그래서 <laughs> 좀 청소를 평소보다 깨끗이 하려고 해요. 써봤는데 모서리나 홈 등 구석구석 청소하기 쉽고 청소도 깨끗이 되더라고요. 방충망용 와이퍼예요. 세트예요. 그래서 같이 샀어요.
지금 가서 창문 청소하고 왔는데 깨끗이 잘 닦여요. 만족이에요. 어, 날 잡아서 제대로 청소를 하려고 해요. 제가 발 뒤꿈치가 이상하게 잘 까지는 거예요. 운동화를 신어도. 그래서 이거 한번 사봤어요. 붙이면 좀 나으려나? 백 엔이니까 약간 아유, 안 돼도 어쩔 수 없고 약간 그런 마음으로 사게 되는 것 같아요. 써본 결과 저는 이건 별로였어요. 신발 벗을 때 이 테이프가 자꾸 양말에 달라붙더라고요. 음식물 쓰레기용 탈취 방향제예요. 테이프 뜯어서 쓰레기통에 딱 붙이면 돼요. 이건 변기 물기 흡수 테이프예요. 변기에서 물기가 생기진 않았지만 사진처럼 붙이면 깔끔할 것 같아서 사봤어요. 스테인레스 보틀 세정제예요. 그냥 플라스틱이나 도자기제 컵에다가도 사용할 수 있대요. 놀라울 정도로 세정력이 있다고 하니 얼른 써봐야겠어요. 이건 마이멜로디인가? 세안할 때 쓰려고 헤어밴드 산 거고요. 이건 카펫 클리너예요. 일명 돌돌이 손잡이. 테이프는 안 들어있고요. 여기 없는 거는 세워서 해도 되고 그런데 요게 있으니까 요렇게만 해야 된다는 게 약간 조금 불편할 수 있는데 이렇게 세워둘 땐 편하죠. 안 달라붙고. 케이스 있는 것보다 그냥 이게 편한 것 같아요. 케이스는 또 케이스 위에 먼지가 쌓이잖아요. 그래서 그게 싫어서. 이건 시콰사 목캔디예요. 이거는 다이소는 아니고 세리아에서 산 건데 캐리어 바퀴 카바예요. 미용실에서 염색할 때 귀 이렇게 하는 거 그것처럼 생겼죠. 스무 개 들어있고 이렇게 펴서. 이루시 삼마르마르에서 산 그릇이에요. 이거 시마에나가 그릇.
앞접시로 사용해도 되지 않을까? 이것도 이루시 산마루마루에서 산 발매트. 발매트 산 거고요. 수건이랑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은데 이거는 매직기, 고데기 카바인데요. 이거는 쓰리코인즈에서 샀고 그 여행날 아침에까지 이제 매직기를 사용하고 약간 좀 뜨끈한 매직기를 캐리어에 넣어야 될 때 그때 좀 항상 음, 괜찮을까 하면서 넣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사용하다가 여기다가 올려놓을 수도 있고 이것도 쓰리코인즈에서 산 건데 곰팡이 방지 테이프예요. 세면대에 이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주는 거죠. 이 테이프가 꽤 도톰하더라고요. 스탠다드 프로덕트에서 산 실리콘 스폰지이고요. 니가타현 츠바메시에서 만든 스푼이에요. 엄청 반딱반딱하죠? 청소 밀대. 이거는 요거 삼백 엔, 요거 삼백 엔이에요. 따로따로. 디퓨저가 향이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유자향이었어요. 유자향. 스틱도 들어있다. 스틱 안 들어있는. 향이 나쁘지 않으면 뭐 가성비 좋고 괜찮죠. 쓰리피에서 산 전자레인지로 맛있게 온 야채 찜기예요. 온 야채 만드는 법이랑 야채별로 가열 시간이 적혀 있어요. 여기다가 물을 조금 넣어도 되고 이렇게 하고 조금. 쓰리피에서 산 접시입니다. 짠, 귀엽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커뮤니티에는 후쿠오카 수앤류 채널 구독하기 잘했다 싶은 후쿠오카의 따끈따끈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어요. 편의점, 마트의 신제품, 추천 제품 등도 소개하고 있어요. 구글맵은 더보기란에 첨부.